만약 당신이 십 년 전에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얼마가 되었을까요? 가장 일반적인 투자 방식인 은행에 예금했다면 연복리 이 점 칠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총 이자 수익 삼십 점 오 퍼센트로 약 일억 삼천만 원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. 만약 삼성전자에 투자했다면 이천십오 년 당시 주가 이만 원대에서 현재 육만 원대로 약 세 배 증가해서 삼억 원 정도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. 세 번째, 엔비디아에 투자했다면 이천십오 년 영 점 오 달러에서 현재 팔만 삼천 달러로 약 삼백사십 배 증가해서 한화로 약 삼백사십이억 원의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했었다면 이천십오 년 약 이백팔십 달러에서 현재 십이만 달러로 약 사백 배 증가해서 한화로 약 사백십이억 원 규모로 당신은 현재 세계 일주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예, 결국 투자는 수익률이 클수록 위험도도 커집니다. 결과만 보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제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많이 다르죠. 미리미리 자신에 맞는 현명한 투자 방법을 선택해서 앞으로 십 년 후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바뀌길 바랍니다.